베리들을 좀 키워주도록 하고요. 크랜베리 두 개, cucumber 하나, seaweed는 얘는 오! 펫에서만 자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생선으로 바꿀 수 있구나. 이거 하나 해서 키우도록 하죠. 어? 잡초다. 어? 얘도 잡초다. 아, 잡초 저항력이 딸리니까 지금 잡초가 나오네요. 아, 이럴수가. 핫. 핫. 됐어. 이렇게. 얘에다 베리를 좀 심어주고. 핫. 핫. Marginalized. 다, 자, 잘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뭘 하나 더 키워주고 싶은데, 당근. 당근 더 키웁시다. 핫. 비록 소박하지만 한 사람이 먹고 살기엔 충분한 농장이죠. 열심히 뽑아내겠네요. 한 사람이 먹고 살기에는 뭐 전혀 부담이 되지 않은, 전혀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농장이죠. 다 빵이 생겼고, 빵으로도 뭐 할 수 있던데 보니까 꿀! 음. 브레드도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던데. 젤리다. 설탕. 아, 과일? 과일이 없는데? 베리 화채. 화채도 만들어 먹을 수 있네요. 베리 화채. 거부할 수 없는 베리의 조합. <laughs> 체리 크랜베리 바. 어? 나 도우 만들 수 있잖아. 어? 만들 수 있겠다. 오! 야, 좋은데요? 후르츠 샐러드. 오, 이게 뭐야? 야, 이 주스. 야, 장난 아닌데? 아, 꿀이 들어가는구나, 근데. 허걱. 야, 죽여주는데요? 아주 그냥. 이거 씁시다. 크랜베리 바. 아, 예술이다. 이거는 할 수 있거든요, 제가. 소금이 있어서 반죽할 수 있어요. 소금 어딨니? 여기 있다. 어, 두 개밖에 안 남았어? 아닌데? 더 있을 텐데. 흠, 자, 소금을 찾아봅시다. 아, 여기 두 개 더 있네요. 씨앗이. 이것도 있고.
음, 이거밖에 없단 말이야, 진짜? 씨앗도 여기 있네. 아, 달걀이 있어서. 아, 세 가지 작물이, 아, 칠리가 여기 있었네. 고무나무를 기르고, 여기서 기르고요. 고무나무를 길러주고요. 봅시다, 그럼. 아, 이, 이거 다 차간다. 버려, 이거. 버립시다. 이 정도는 이제 뭐 버려도 됩니다. 아, 잠깐만. 이러면은 칠리 키워야죠, 얼른. 당근도 아직 조사를 안 했단 말이야, 내가? 핫. 칠리 당연히 키워야죠. 마땅히 키움을 받아야 할 존재입니다. 남은 답이 없고요, 그냥. 흑강인데 책은 여기 말고. 어차피 다 아는 내용이니까. 없어. 핫, 핫, 핫. 납도 버리, 아, 나 못 녹이죠? 못 녹여서 그때 이거 놔둔 거였죠? 그때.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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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 바이바이. 업그레이드 가능해주는 것 같은데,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할까요? 업그레이드 늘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일단 이건 여기다 두고. 어느새 농사 체스트가 되어버린 <laughs> 만행. 봅시다. 크랍이 여기 더 있네. 그러면은 일단 사탕수 좀 키웁시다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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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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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, 안 심어져? Sugarcane seed 어떻게 만들죠? 죽창. 안 돼. 아, 나. 씨앗을 번식시켜야 되네요, 그럼. 상관없어? 안 하면 돼. 농사 안 하면 돼. 으앗. 뭐, 소박하게 키운다고 뭐, 어, 안 좋을 거 없잖아요. 나쁠 거 없잖아요. 뭐, 관리하기도 쉽고. 일단은 먹을 걸 다 정렬해 봅시다. 물에 여기다 놓고, 잠깐. 먹을 거, 팝콘. 이거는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밀가루.
아, 맞다. 이거 매일 바뀌죠? 아이피가 매일 바뀌죠? 예, 아이피는. 자, 일단은 크랜베리라는 사기 작물을 얻었고요. 네, 사기급 작물을 얻었고요. 빵이 있고요. 먹을 수 있는 게 밀가루 만들 수 있고요. 감자랑 당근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설탕이 있고요. 설탕이 있고요. 도우 만들 수 있고요. 소금이 이거밖에 없긴 하지만 소금이 비록, 비록, 음, 소금이 많이 없지만 만들어보죠. 일단은 얘를 fresh water로 바꿔주고요. 노가다 좀 합시다. 아예 나 말고. 아, 이거 water 버, water sink 있으면 좋은데. 싱, water sink가 있으면은 정말 좋을 텐데 말이죠. 앗, 앗, 앗. 아, 소금 일곱 개만 있으면 되죠. 도 일곱 개. 앗, 잣, 자핫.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닙니까? Fresh water. 맞을 텐데. 도우 만드는 법. 도우. 아, mixing bowl이군요. Mixing bowl이 또 들어가는군요. 뭐 어쩔 수 없죠 그럼. Mixing bowl 다 섞어버립시다. 아, 나 왜 이거 연결되는데 자꾸 까먹지? 아, 그 전에 일단은 이걸로. 아, 얘는 안 되네. 그러면 감자를 희생합시다. 헛! 대의를 위하여. 사기캐를 위하여. 사기적인 아이를 위하여. 앗, 앗, 소금. 어노. 소금 못 먹고 왔나? 이 근처인데? 음. 아, 내 납, 납 다 들고 왔다. 아닌데? 소금 인벤에 있을 텐데? 어디였지? 이참에 얘는 확실하게 버려두고. 자, 그래. 이 악어는 확실히 버려놓고. 소금 어디였지? 제 눈에만 안 보이는 건가요, 지금? 어... 소금이 안 보이는데요? 아이, 에이? 일단 이 내비두고 잠깐 올려놓고, 그럼 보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거 잘 활용하면 됩니다. 창고로 아낄 수 있어요, 그럼.
입맛은 없네요, 다행히. 그러네요. 입맛은 당연히 다. 어, 잠깐만. 아, 내가 그러면 이거 괜히 만들었네. 아, 어차피 뭐 배고픔 많이 채워주니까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그럼 소금을 잠깐 더 캐러 가죠. 소금을 더 캐러 가도록 하죠. 소금, 소금, 소금. 소금 나는 곳으로 소금 찾아갑니다. 잠깐 이거 봐.